어, 오늘 일어났더니 기쁜 소식이 있었어요. 아침에 일어나서 카카오톡 와 있길래, 아, 카카오톡 원래 항상 확인하는데 그냥 확인하려는데 뭐가 페이스북 메신저가 와 있는 거예요. 아주 메신저를 들어가 봤죠. 페이스북 메신저에 뭐가 와 있길래 봤는데 플스 코리아에서, 플레이스테이션 코리아에서 연락이 와 있어가지고 봤는데 어, 대박인 거예요. 보여요? 안 보이나? 보이죠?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소니 플레이스테이션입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코리아 연말 선물 이벤트 당첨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 네, 플레이스테이션에 연말에 그 뭐 이벤트 했었어요. 플스 준다고. 그래가지고 그거 한번 참여했었는데 열 명? 열 명인가 당첨되는 거에 주-, 당첨됐어요. 그 플레이스테이션 클래식을 준대요. 제세공과금은 뭐, 음, 이십이 퍼센트를 본인이 부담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게 얼마짜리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받았으니까 받아야죠. 어쨌거나 그 안도 테츠야 사장님 사인이 담긴 플레이스테이션 클래식을 준다고 합니다. 테츠야 사장님, 어, 좋아하긴 하는데 사인까진 필요합니다. 네네네. 하여튼 감사하게 잘 쓰겠습니다. 게임기 완전 매니아니까 고맙습니다. 잘 쓸게요. 어, 플스 이거 이벤트를 예전에 했었거든요. 플레이스테이션 코리아에서 연말 선물 이벤트 뭐 일월 십, 일월부터 십이월 있었던 이슈를 소개를 하면서 보면 이벤트 참여 방법 해가지고 해당 영상에 뭐 힌트가 숨어져 있다고 그래서 영상을 봤는데 그 안도 미치야 여기 플스코리아 대표 님, 어, 플스코리아 대표님께서 나오셔가지고 뭐 자기는 이렇게 좀 잘생겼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댓글 이벤트를 하고 공유 이벤트를 했어요. 조회수 사, 사만 회에다가 공유 삼백육십일 회, 댓글 육백팔 개, 뭐 참여한 사람이 그러면은 삼백육십일 명인 거네요. 공유를 삼백육십 명이 한 거니까. 이게 공유도 해야 되는데 댓글만 쓴 사람이 많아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친필 사인 했고, 여기 제가 여기 참여를 했죠. 이제 참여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막 보면 이렇게 많잖아요. 참여한 거. 참여를 해가지고 이제 안도 테츠야 사장님의 성과가 눈부셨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사장님 잘생긴 듯. 이제 태그 걸어가지고 이벤트를 참여를 했고요. 했더니 이번에 발표를 했대요. 그래서 연락이 왔어요. 이거거든요. 이벤트 당첨자 발표. 앞으로 플레이스테이션 진행하는 <coughs> 아유, 여기 당첨이 돼 있네요. 클래식 열 명, 플레이스테이션 사 히트 번들팩 열 명 해가지고, 아, 난 이게 더 좋은데. 클래식 나 별로 안 하는데. 하여튼 사를 주지. 뭐 있으니까 뭐 그닥 그렇진 않지만 하여튼 뭐 해가지고 당첨이 됐어요. 어쨌거나 감사합니다. 안도테치야 사장님. 잘 쓸게요.